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생물들, 요 근래 뭐 아픈 친구도 있지만 여기 아래쪽에 지금 저희 체리새우들이 있는데, 이 체리새우들이 요새 들어서 포란도 많이 하고요. 여기 지금 밑에 보면은 여기 친구들 다 칩이에요. 얘네 조금 성장한 친구들인데 그래도 얼마 전에 태어난 친구들이고, 여기 지금 막 다닥다닥 막 붙어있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키우는 입장이잖아요. 이렇게 새우들도 키우고 위에는 우리 거북이씨도 키우잖아요. 우리 거북이씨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피들도 잘 키우고 있어요. 제가 요새 들어서 구피들이 질병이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본항에다가 이렇게 키우잖아요. 치어들을 같이 키우는 입장이에요, 저는. 그런데 우리 많은 분들이 치어통을 사용을 하세요. 저도 이제 치어통은 있는데, 사실 치어통이라는 게 얘네들 어미들한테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줄 뿐더러 뭔가 자유롭지 않은 분위기에서 나라라는 건데, 자유로울 수가 없죠, 사실. 이 통 안에서 여기다가 붙여놓고 신호가 됐다 싶으면은 여기다 넣고 이 안에다 넣는 거죠. 저 역시도 여기다 넣고 치어들을 받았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얘 조그만 애 있죠, 앞에 있는 애. 얘 지금 막 태어났어요. 지가 알아서 잘 살아요. 먹히지 않으려고 열심히 피해 다니죠. 이렇게 생존을 위해서 위험성이 있긴 한데 저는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 역시도 이 통을 통해서 받았어요. 근데 치어들이 여기 있다고 가정해요. 가정에서 키우는 분들이 대부분이 이 한 수조 안에다 키울 거잖아요. 어항을 거북이씨 어항처럼 이렇게 어항 뭐 5개, 6개 막 이렇게 있는 분들이 많이 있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이 다 뭐 3자, 4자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어차피 치어는 받은 다음에 100% 다 살렸다고 쳐요. 그러면은 어차피 다시 본항으로 넣어야 돼요. 저도 그랬어요. 본항에다가 키우는 대신에 위험성은 높아도 위험성이 높지 않게끔만 열심히 뭔가 막 이것저것 막 수풀도 넣어주고 뭐 정글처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게 이제 저의 역할인 것 같고, 막 이렇게 뒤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아래를 보고 찾아보고 막 안에 먹이 있나 없나 막 살펴본단 말이에요. 수색대들처럼. 숲을 만들어 줘야겠죠. 저는 이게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더 많이 이제 울창하게 할 생각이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키우신다 그러면은 더 많이 넣는 걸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수초를 더 많이 넣으시고 더 안정적으로 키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저는 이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만약에 치어통이 꼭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치어통을 넣어주는 게 맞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권장드리는 거는 언젠가는 이 치어들도 유어가 될 것이고, 세 번째 통에다가 넣지 않은 이상은 일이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조금은 신경 쓸 게 더 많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장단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도 키우다가 많은 치어들이 잡아먹히는 것도 봤고 없어지는 것도 봤어요. 진짜 정말 중요한 건데 자기가 경험을 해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직접 해보시는 걸 권장을 꼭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물고기가 키우고 싶어요. 구피가 키우고 싶다. 무료 분양을 받던 막구피를 사시던 고정 구피를 사시던 한두 마리를 먼저 사셔서 키워보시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근데 부족할 거예요. 정보도 없을 거고 왜 죽는지도 모르고 일단 키워요. 키워보시면 답이 나와요. 뭐가 왜 죽었고 어떤 먹이를 먹어서 죽었는지 뭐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겼고 질병이 생겼고 수질이 안 맞고 안 맞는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체크하셔서 다음번에 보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저 역시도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좀 먼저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 거북이씨 저한테 질문들도 많이 오는데, 처음에 이제 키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질문이 저한테도 오고 그러는데, 거북이 키우는 데 있어서 다 처음엔 어려워요. 이것저것 사야 되고, 육지도 사야 되고, 어항도 있어야 되고, 온도계, UVB 램프는 또 뭐고, UVA는 또 뭐고, 자외선, 어쩌고 저쩌고, 공부할 게 한두 가지도 아니고, 질병도 공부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언제 다 공부할 거예요? 처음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진짜. 저 역시도 용궁 보낸 것도 많았고, 메이팅도 해서 얘네들한테 좀 뭔가 환경이 안 맞거나 이럴 때는 또 부화가 안 되거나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경험을 해보고, 용궁도 보내보고 질병도 걸려보고 눈병도 걸려보고 입 주변에 뭔가 또 나보고 병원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막 경험을 해보니까, 아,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이거는 맞는 것 같다라는 그런 대략적인 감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거북이를 키우는 집사지만, 아, 이거는 이렇게 안전하게 키워야 되겠구나, 이건 이렇게 몰랐던 거구나 하고 공부도 해보고 알아가는 거잖아요. 사실 계속해서 배워나가는 거고, 왜 거북이가 이걸 싫어하고 왜 거북이가 이거 필요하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알아보니까 그렇구나라는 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처음에 시작을 했냐 안 했냐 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거북이 키워보고 싶다 그러면은 알아보세요. 알아보신 다음에 가격 가장 중요하죠. 알아보신 다음에 가장 자기가 키워볼 수 있을 만한 거를 찾아보세요. 처음에 스타트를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면은 자기가 정말로 키워보고 싶다, 이것도 중요한데 잘 키울 수 있고 오랫동안 키울 수 있을 거를 찾아보세요. 최소 5년, 10년이 아니라 15년, 25년, 35년까지도 클 수 있어요. 물론 그 20년, 30년은 좋은 환경에서 키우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렇게까지 이제 얘네들도 오랫동안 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우실 거면은 그렇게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이제 키워야지, 정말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키우면은 정말 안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고요. 일단은 도전하는 거 먼저 해보세요. 먼저. 저도 모르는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한다고 해서 막 알파고처럼 AI, 구글처럼 막 이렇게 바로바로 답변이 나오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는 범위 내에선 당연히 바로바로 이제 글을 써서 남겨놓죠. 정말로 키워보고 싶으면은 키우세요. 대신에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붙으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하셔가지고 아, 정말 잘 키울 수 있겠다 싶으면은 키우시면 됩니다. 물론 비용적인 거 들어요. 대신에 그 비용적인 게 아깝다고 생각하면 키우시면 안 돼요, 사실. 아, 이것도 아깝고, 아, 이것도 저것도 아깝고, 뭔가 되게 많은 것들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키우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얘도 그렇고 얘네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그렇고, 다 얘도 그렇고, 뭐 아픈 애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애들, 뭐 여기 있는 약제품들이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현실적으로 아, 키워보고 싶다라는 그 마음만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사실. 그 키워보고 싶으면은 이게 부족하구나 저게 부족하구나 판단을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일단 구매를 해보시고 설명서를 듣고 구매를 하신 다음에 뭐 유튜브도 찾아보시고 그러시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잘 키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잖아요. 처음부터 잘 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먼저 도전도 하시고 부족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시고 채워나가는 거를 저는 권장을 꼭 드리는 거예요. 건강하게 잘 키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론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키우시는 분들, 이제 스타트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키우고 계신 분들에게 건강하게 잘 키우시는 거를 권장을 꼭 드릴게요. 네. 오늘도 저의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